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다혼 뮤 시리즈에서도 신규 모델이 이렇게 또 출시가 되었는데요. 다혼 뮤 P9HD라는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작의 다혼의 뮤 D9이라는 모델이 있었죠. 일단 뮤 시리즈들은 기본적으로 곡선형 프레임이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매우 훌륭한 면모를 볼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작의 뮤 D9 같은 경우에는 림브레이크 방식이었어요. 림브레이크 방식이었고, 그리고 똑같은 406 휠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근데 지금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다혼 뮤 P9HD 모델의 경우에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변경이 되어서 이렇게 출시가 되었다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강력하고 정확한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좀 급한 상황이라든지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이런 때 제동력을 확실히 탁 잡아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다크 그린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 이 두 컬러가 이렇게 신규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한번 자세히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 다혼 뮤 P9HD 플러스 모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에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곡선형 프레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디자인이 매우 수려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최고로 변경된 점이 바로 이 텍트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다는 건데요. 디스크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력하고 정확한 제동력을 볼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혼 순정 상태의 9단 rear derailleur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변속 시프터 또한 다혼 OEM 9단 변속 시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역시 그냥 flat bar고요. Flat bar의 그립은 이렇게 끝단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그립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에르곤 스타일의 그립이라고 하죠. 이 그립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 운행을 했을 때 손목 또는 손뼘이 좀 저리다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런 문제점들을 조금 덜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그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보시는 이 다크 그린 컬러의 경우에는 기존의 다크 그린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pearl sand? Sanding pearl? 뭐 펄 광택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진 그런 컬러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아이보리 컬러의 경우에는 굉장히 좀 퓨어하고 깔끔한 이 아이보리의 느낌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 다혼의 시그니처라고 불릴 수 있는 이 델타 케이블 장착이 초점이 나가네요. 델타 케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한 하중 그리고 프레임의 강성 또한 상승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의 경우에는 순정 타이어가 아니죠. 슈발베 마라톤 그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뮤 P9HD 모델의 경우에는 매장에서 출고할 때 이 슈발베 마라톤 그린 타이어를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서 출고가 될 예정이고요. 요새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죠. 이 허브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당연히 sealed 베어링 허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경쾌한 라쳇 소리, 그리고 상승된 구름성을 보실 수가 있고요. 70만원 후반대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렸네요. 알루미늄 재질을 사용하고 있고요. 포크랑 프레임 모두 알루미늄 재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 스피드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상대적으로 가볍다는 특징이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